안녕하세요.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. 주식거래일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실현수익 오늘은 영 원입니다. 오늘은 한 주도 못 팔았어요. 요즘 계속, 어, 코로나십구 때문에 주가가 아주 곤두박질을 하고 있습니다. 수요일날 네 시쯤에 이렇게 갖고 있었는데요. 어쨌든 뭐 요즘 계속 뭐 <laughs> 주식이 별로 안 올라서 예, 팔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한 주도 못 팔았어요. 그리고 살 돈도 없어가지고 한 주도 못 샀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오늘, 음, 어쨌든 주식, 어, 주식 수익이 전혀 없습니다. 없고요. 오늘 낮에 그 나이스 정보통신 살짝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샀는, 음, 평균 단가보다 못했기 때문에 못 팔았어요. 그래가지고 하여튼 내놓긴 엄청나게 내놨는데 하나도 거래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수익이 영 원입니다. <laughs> 예, 다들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들 조심하시고, 저는 대구에 사는데 그러니까 다른 지역보다 대구에 살면 더 집콕을 해야겠죠. 예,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즐겁게 집콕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